훌러톤장로교회 예배에 함께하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6월 25일 교회 소식입니다. 훌러톤장로교회 온라인 예배를 위한 고정 주소가 생성되었습니다. 기존에는 매 예배 시 매번 다른 온라인 예배 주소를 카톡으로 받아야 예배에 참여할 수 있는 번거로움이 있었는데요. 이제 온라인 예배가 진행된 시간에는 언제든 주소창에 fpchurch.net/live를 치시거나 클릭하시면 온라인 예배에 참여하실 수 있으며 따로 카톡을 보내드리지 않습니다. 선교회 및 구역별 단체 카톡방을 통해 보다 쉽게 온라인 예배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들을 고지하고 있으니 카톡 단체방을 참고해 주시고 아직 고정 주소를 받지 못하셨거나 알길 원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자신이 속한 구역의 구역장이나 선교회장을 통해 문의하셔서 이용에 불편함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2부 예배 시에 교육부 졸업식이 진행됩니다. 성장해가는 하나의 과정을 마치고 또 다른 새로운 첫걸음을 시작하는 교육부 졸업생들을 기도와 격려로 응원해 주시기 바라며 예배 후 놀이터 옆에서는 졸업생 및 교육부 가족들을 위한 햄버거 BBQ가 준비되어 있으니 교육부 가족분들께서는 한 분도 빠짐없이 맛있는 식사와 교제 나누시길 바랍니다. 교육부는 다음 주일 7월 2일부터 새 학년으로 새롭게 시작됩니다. 다음 주일부터 한글학교 여름특별 집중과정이 시작됩니다. 7월 2일 다음 주일부터 8월 6일까지 6주 과정으로 진행되는 이번 프로그램은 매 주일 오전 9시 30분부터 10시 45분까지 진행됩니다. 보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전영실 권사님께 연락 바랍니다. 매일 성경 7, 8호로가 도착했습니다. 매일 성경을 신청하신 분들은 예배 후 본당 앞마당에서 찾아가실 수 있으며 주중에는 교회 사무실에서 찾아가실 수 있으니 사무실 오픈 시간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반기 사랑의 수요 식탁을 섬겨주실 성도님들을 찾습니다. 사랑의 수요 식탁을 통해 수요 예배 전 함께 식사하며 교제하실 수 있는 귀한 시간들이 허락되었는데요. 사랑의 수요 식탁은 주방 봉사나 헌금으로 참여 가능합니다. 사랑의 수요 식탁을 섬기기 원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친교실 벽에 붙어있는 신청란에 이름을 적어 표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밖의 교회 소식입니다. 서무위원회에서 주최하는 북클럽 5번째 모임이 오늘 오후 1시 15분 캠퍼스 2 도서실에서 있습니다. 구역장 모임이 오늘 오후 1시 캠퍼스 2 다목적실에서 있습니다. 노병훈, 노은진 집사님 가정에서 장남 노상범 군의 결혼에 감사드리며 떡을 대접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소천 소식입니다. 유경희 집사님의 부친 서용옥 성도님께서 한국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습니다. 유가족에게 하나님의 크신 위로와 평강이 함께하시길 소망합니다. 그 밖에 자세한 교회 소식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향해, 서로를 향해, 세상을 향해 열린 마음으로 은혜 넘치는 주일 되시길 바랍니다.